오늘은 따라와 보세요. 마스터시바의 특제라면을 먹어볼까요? 조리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끓는 물을 조리, 전자레인지 조리. 그 전자레인지용 방법을 택했습니다. 특제라면 분말 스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물을 넣어야 되겠죠? 전자레인지에 2분에서 2분 30초. 전자레인지에서 갖고 나왔습니다. 특제라면에 향미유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넣습니다. 짜잔! 잘 저어서 안에 파도 들어있고요. 고소한 향이 나고 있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우육의 유탕면이 고소하게 나옵니다. 맵지도 않고요, 짜지도 않고요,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진국이네요, 진국. 클리어! 하남 가밀 포이시점으로 오세요.